우리나라 속담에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소를 물가까지 끌고 가는 건 소 주인이 끌고 가는 거예요. 근데 물을 마시는 것은 소가 먹어야 되는 거죠. 사람이 어찌 할 수 없는 거예요. 여기까지 주님 다 인도하셨지요? 여러분 다 인도하셨습니다. 자, 이제부터 눈을 뜨시고 귀를 열으시고 마음을 열으시고 말씀을 먹는 분은 누구예요? 납니다. 나지요. 말씀을 받는 사람은 나라고요. 다 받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말씀은 우리 영의 양식이라 했습니다. 내 속사람을 강건하게 해주는 양식입니다. 육체의 음식은, 육체의 양식은 음식 아니에요. 그렇죠? 근데 음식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 거지요. 마찬가지로 우리 속사람, 내 속사람, 영원히 존재하는 내 속사람의 양식이 말씀이십니다. 오늘은 시편 오십 편의 십사 절로 십오 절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그렇지요? 예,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그랬습니다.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건 지금 여러분 예배 드릴 때 감사로 제사 드리기 바랍니다. 이 추운 날에, 이 어려운 세상에, 이 혼돈한 세상에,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이 나를 지명하여 부르셨습니다. 너는 내 것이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말씀하셨지요. 그렇게 우리를 부르셔서 이제는 주의 종을 통해서 말씀을 대언하게 하신다고요. 에스겔 골짜기에 마른 뼈들이 에스겔이 하나님 말씀을 대언할 때 큰 군대를 이루었지요. 그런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십니다. 그러니까 말씀 한마디 한마디를 귀담아 들으시기 바랍니다. 아셨지요? 예, 물을 생수를 꿀꺽꿀 잘 마시기 바랍니다. 근데 감사로 제사를 드린 자라고 했습니다. 여기 쭉 나가서 보면 이십삼 절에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어떻게 한다고요? 영화롭게 한다 했습니다. 감사로 우리가 예배 드리는 거예요. 할렐루야. 또 우리의 삶이 로마서 십이 장에는 너의 몸으로 거룩한 산제를 드려야 했죠. 이그 늘 들 영적 예배라는 거야. 이 몸으로 어떻게 예배 드리냐? 이제 그 십이 절에 너는 이 세상을 본받지 말라는 거지요. 이 세상은 다 마귀 것이니까 본받지 말라는 거야. <clears throat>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하여 하나님 선하시고 온전한 뜻이 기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해서 분별한 다음에는 그렇게 살아가라는 거야. 할렐루야. 그렇게 드리는 것이 우리의 드릴 영적 예배라는 거예요. 우리 삶 자체가 드릴 영적 예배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렇게 살라고 한다면 마음을 새롭게 변화를 받아야 되겠지요. 마음을 새롭게 변한 건 말씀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할렐루야. 오직 말씀밖에 없습니다. 내 생각을, 내 마음을, 내 삶을, 내 가정을 변화시키는 것은 뭐밖에 없다고요? 오직 말씀밖에 없습니다. 말씀은 우리 속에 깊이 들어주죠. 영적인 눈을 통해서, 귀를 통해서 들어주요. 그 말씀이 나를 탁 붙들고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 드린다는, 우리는 구약에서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 두 가지만 제가 예를 듣겠습니다. 잘 아시는 말씀이에요. 여호사밧 왕은 이스라엘의 선한 왕이집니다. 남유다 선한 왕이었었죠. 여호사밧이 하나님의 뜻을 쫓아서 충성하고 헌신하고 말씀대로 살아갔던 왕이었습니다. 근데 그렇게 살아가는데도 불구하고 갑자기 세 나라가 쳐들어왔지요. 위험에 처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잘 깨달으세요. 여호사밧처럼 선한 행실로 아버지의 영광 돌리는 사람은 아버지가 기뻐하신 제사를 드리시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렇지요? 그럼 지금 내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항상 아, 나는 하나님이 지명하여 부르셨고 나는 의인이고 나는 하나님의 생명책에 기록된 의인이야. 나는 죄도 없고 죄값도 없어. 그러면 이제부터 나는 내가 뜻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뜻대로 살아가야 돼. 그럼 아버지 뜻이 뭘까? 말씀이잖아요. 그렇지요? 요 말씀 말씀을 귀담아 잘 들으시고 명심하시고 말씀대로 살아가면 누구와 같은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여호사밧 같은 삶을 사는 거예요. 그렇지요? 자, 이렇게 살아가는데 어려움이 왔다고요. 굉장한 어려움입니다. 근데 이 어려움은 여호사밧을 <clears throat> 어렵게 하려고 주신 어려움이 아니잖아요. 여호사밧에게 큰 복을 주시려고 오시는 시험이라고요. 우리에게 이렇게 신앙생활 잘하는데 갑자기 어려움이 왔어. 그때 하나님께서 여호사밧 같은 믿음을 나한테 주시는 거예요. 믿음으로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여호사밧이 이제는 하나님 앞에 너는 백성들한테 너희 모든 백성들아 여호와를 신뢰하라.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라는 거야. 그러면 흔들리지 않고 견고히 서리라. 그리고 그 선지자, 여호와 말씀을 대하는 선지자의 말을 들으라. 신뢰하라. 그럼 네가 어떻게 형통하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런 말씀을 쭉 하고 나서, 나고 나서 이제 여호사밧이 노래하는 자를 뽑았습니다. 성가대원들을 뽑아가지고 성가대에 거룩한 예복을 입혔지요. 그러고서 하시는 얘기가 여호와는 여호와께 감사하세 그랬어요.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는 거야. 그 사랑은 변함없다는 거예요. 그 감사하며, 왜 감사하냐? 그 사랑이 변함없기 때문에 감사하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가 지금 우리 하나님 사랑에 변합니까? 하나님 사랑은 절대 불변합니다. 변하지 않습니다. 아버지 말씀하신 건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변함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그러니까 그 하나님께 감사하라는 거예요. 왜? 그 사랑이 변함없다는 거예요. 그렇게 이제 예복을 입혀서 찬양을 시작할 때 하나님이 이제 천사를 보내시지요. 복병이라는 건 천사를 보내셔가지고 그냥 모압 암몬스에서 삼 개국을 싹 전멸시키지 않습니까? 엄청난 복이 임했지요. 할렐루야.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런저런 어려움이 있을 때에 여호사밧 같은 믿음 가지시기 바랍니다. 즉 신약에 와서 나는 예수를 구주로 영접했기 때문에 나는 죄도 없고 죄값도 없어. 사랑으로 율법을 완성했기 때문에 서로 사랑하니까 난 누구도 미워하는 사람 없어. 이렇게 된 상태에서 성령의 인도함 따라 살아가는데도 불구하고 어려움이 왔다. 큰 복이 올 징조예요. 아셨지요? 그 큰 어려움이 뭐냐? 건강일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지요. 몸이 아플 수도 있는 거예요. 큰 어려움이. 또 큰 어려움이 물질에 관한 어려움도 있을 수도 있는 거예요. 가족 식구 데려가는 어려움도 있는 거예요. 여러 가지 문제가 많지요. 그 큰 어려움이 왔을 때에 그것을 이제 믿음으로 여호와께 감사하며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여호사밧처럼 이렇게 할 때 천사를 안에 동원해 주시겠지요. 약속대로 천사 와서 말씀 시행하시죠. 그러면 문제가 해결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 여호사밧 이렇게 문제를 해결받은 왕이었습니다. 또 한 사람 다니엘서 육 장에 보면 여러분 다니엘 얘기 잘 아시잖아요. 다니엘 때 다리오 왕이 그 넓은 나라를 통일하고 나서요, 이걸 효과적으로 다스리기 위해서 백이십 방백들을 세운 거지요. 백이십 명 세워 그 위에 총리 셋을 세웠습니다. 근데 그 총리 셋 중에 누가 들어가냐? 다니엘이 들어가는 거예요. 다니엘이 이방 사람 아니에요. 그렇죠. 그 사람 민족이 아니잖아요. 근데 성경에 보면 다니엘은 생각이 민첩했다 했습니다. 생각이 민첩하다는 건 굉장히 지혜로웠다는 거죠. 근데 왜 다니엘이 이렇게 지혜로웠을까요?
하나님을 경외했기 때문에 아버지가 계속 지혜를 주시는 거예요. 다니엘서 십일 장 보면 다니엘이 어떻게 어떻게 상황이 어떻게 될까 하고요, 금식하며 무릎 꿇을 때 다 가브리엘이 왔잖아요. 와서 뭐라는 거야? 나한테 너한테 지혜와 총명을 주러 왔다는 거예요. 그러면 다니엘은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하늘에서 하나님 주시는 지혜가 풍족한 사람이야. 그러니까 지혜로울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총리 셋 중에서 지혜로운 거야. 근데 이런 부분들이 이제 이방인 쪽에서 볼 때는 백이십 방도와 두 총리 볼 때는 눈에 가신 거지. 저게 저게 이방, 이방 종으로 굴려가지고 자기들 누구에 군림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들이 이제 모의를 한 거예요. 백이십 명과 두 총리가 저거 어떻게 다니엘을 고소할까 했더니 다니엘을 고소할 틈이 있어 없어요. 그 다니엘은 완벽한 사람이었었어. 왜 완벽, 왜 완벽했을까요? 하나님을 경외했기 때문에 완벽하게 아버지가 지켜주신 거예요. 고소할 틈을 얻을 수가 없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이제 야, 그럼 우리 이렇게 하자. 저거를 고소할 틈을 저건 어느 쪽에도 안 되냐. 신앙에 관한 문제를 건드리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예, 그 다리오 왕의 신상을, 금신상을 아주 엄청나게 큰 신상을 금으로 만들어서 두라 평지를 평원에 세웠지요. 그리고 이제 앞으로 삼십 일 동안 누구든지 다리오 왕 외에 절하는 사람은 사자굴에 집어던졌자. 이렇게 약속을 한 거예요. 모의를 한 거지요. 사단이 모의를 하지요. 사단 역사하지요. 예. 예수님 잡아 예수님 십자가 달리기 전날 밤에 사단들은 가바 뜰에 모여서 예수님 어떻게 죽일까 밤새도록 모의하잖아요. 근데 불행하게도 예수님이 제자들은 잤지요. 음, 이게 참 아이러니한 겁니다. 예. 그러니까 사단은 계속 이 짓거리를 밤에 한다고 말이야. 그러니까 백이십 방도와 두 총리가 이 짓거리를 한 거예요. 누구를 죽이려고? 하나님의 사람 다니엘을 죽이려고요. 근데 다니엘은요, 총리이기 때문에 그 어, 다리오 왕이 그 백이십 명 성, 성, 어, 예, 방백들과 두 총리가 와서 왕이시여 앞으로 여제저래 이래 해가지고 왕만 삼십 일 동안 섬기로 했습니다. 그러니까 다리오 왕이 볼 때는 자기를 위한 거 아니에요. 그 곧다 그렇게 하자. 이걸 이스라엘의 영원한 아, 베, 다리오 페르시아의 영원한 규례로 이걸 왕이 인을 치시옵소서. 그랬더니 왕이 자기, 자기를 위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도장을 딱 인 반지를 이렇게 해가지고 도장을 꽝 찍은 거예요. 여러분, 다리, 다니엘이 왕이 도장 찍힌 어인의 효력이 어떻다는 걸 알아요, 몰라요? 너무너무 잘 알지요.
그러면 이제 어인이 지킨 거는 무슨 내용을 지켰냐면 삼십 일 동안 누구한테 전하면 안 된다는 거야. 어떤 신이라든가 사람에게 구하면 안 된다는 거야. 그 구하면 어떻게 된다는 거야? 사자굴에 들어간다는. 그래, 이것을 알고도 성경 보면 예, 알고도 예전처럼 여전히 예루살렘 향한 창문을 활짝 열고 하루에 세 번씩 감사하며 기도했더라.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대단한 믿음 아니요? 다니엘이 목숨을 딱 내건 거예요. 다니엘이 사자굴에 들어갈 목숨을 딱 내놓고 아버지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이 다니엘이가 하나님이 보내신 천사가 와서 저 사자들 입을 봉했나이다. 왕이여 완세, 만세수를 하옵소서. 나는 무죄하고 특별히 왕에게 죄를 지은 게 없나이다. 그랬지요. 그러니까 이제 다니엘 다리오 왕이 있다가 그 모함한 걸 전부 다 지금 다 끌어다가 사자굴에 쳐넣지요. 자, 다리오 왕이 뭐 했다고요? 감사했어요. 목숨을 내걸고 감사했어요. 여러분, 감사는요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는 거예요. 감사는요 내 가난의 줄을 끊어내는 거예요. 감사는 질병의 끈을 끊어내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렇게 이게 다니엘이라든가 여호사밧 이렇게 감사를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그래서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또 한 가지 뭐냐면 여기에 시작, 지극히 높으신 자에게 네 서원을 갚으라 했습니다. 이 서원이 뭐예요? 약속한 거예요. 아버지, 아버지께서 나에게 복을 주시면 내가 하나님의 전을 지켰나이다. 이것도 서원을 선언하는 거예요. 아버지요, 나를 살려주시면 내가 복음을 전하겠습니다. 이것도 서원하는 거예요. 아버지, 나에게 내 자식을 이렇게 주시면 내가 이렇게 하겠나. 그것도 서원하는 거야. 소원이 뭔가 아지요? 아시지요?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하겠다 약속하는 게 서원한 거예요. 뭔 얘기인지 아시겠지? 근데 여기서 뭐라고 말씀하냐면 지극히 높으신 자, 지극히 높으신 자가 누구야? 하나님이 아니야. 하나님에게 내 소원을 갚으래. 네가 소원을 갚으라는 거예요. 소원한 거를. 이것도 두 가지 사람을 얘기하겠습니다. 사무엘상 일 장에 한나가 있었지요. 한나의 남편은 부, 저, 브닌나, 아니, 엘가나 있습니다. 그 한나는 첫 번째 부인이고 브닌나는 두 번째 부인이었었어요. 근데 희한하게 어떻게 된 일인지 브닌나는 아이를 잘 낳는데 한나는 아이를 못 낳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마음이 원통과 분한 가지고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갔지요. 그때 제사장이 엘리였습니다. 심히 통격하며 부르짖습니다. 하나님, 나에게 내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 아들을 평생에 하나님 앞에 드리고 삭도를 머리에 대지 않겠나이다. 이렇게 서원했지요. 예. 그랬더니 하나님 그 기도를 들으셨어, 안 들으셨어? 들으셨지. 그래서 엘리가 했다. 야, 너 그만 술 주정해라. 그랬더니 하, 엘리가, 한나가 뭐랬어요? 나는 술 취한 게 아닙니다. 내 마음이 원통함을 아버지 아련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엘리가 축복기도 해줬지요. 그러고 나서 아, 난 아들이 누구야? 사무엘입니다. 자녀 하나 낳지 못했는데 하나님의 응답해 주셔서 자녀를 낳았어. 그러면 자기가 서원했잖아요. 그 자녀를 아버지 앞에 드리겠다고 서원했지요. 드려야 돼, 말아야 돼? 서원한 건 반드시 갚으라는 거예요. 지극히 높으신 자에게 내 소원을 갚으라는 거야. 여러분 다 서원하시면 갚으시기 바랍니다. 대신에 서원을 함부로 하지 마세요. 다 중요한 것은 아버지 앞에 서원도 해야 되는 거예요. 또 아버지, 나에게 부를 주시면 내가 교회를 지켰나이다 해야 되는 거지요. 아버지, 나에게 길을 활짝 열어주면 내가 하나님 영광을 마음껏 드러내겠나이다 할 수 있는 거지요. 아버지, 이 병을 고쳐주면 내가 마음껏 주의를 하겠습니다 할 수 있는 거지요. 그렇게 주 안에서 선한 서원을 아버지 앞에 하시기 바랍니다. 하시고 나서 한나처럼 눈물로 기도하세요. 할렐루야. 철저하게 깔아주고 철저하게 미친 듯이 기도하시라고요. 그러나 아버지가 응답해 주시겠지요. 그래서 낳은 아들이 사무엘 선지자고, 그 한나는요 아들 셋을 더 받았지요. 딸 둘을 더 낳았죠. 오남매를 하나 더 주셨습니다. 그게 한나가 어려웠지만 서운한 것을 하나 앞에 갚았죠. 할렐루야. 두 번째 서운한 건 또 누구냐면 사사기서 십일 장에 보면 입다라는 선지자가 나옵니다. 여러분, 입다라는 선지자, 사사시대는 선지자를 다 예, 하면 또 선지자 세우고, 세우고 다 그러잖아요. 입다라는 선지자가 있었는데 예, 이 사람이 암몬과 싸움을 합니다. 근데 암몬과 싸움을 해가지고 이제 입다가 아버지, 제가 하나님의 은혜로 암몬과 싸움에서 승리하고 돌아올 때 우리 집에 처음 나와서 나를 맞이하는 자를 내가 하나님 앞에 번제로 드리겠나이다, 이래 소원을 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 소원을 들으시고 암몬과 전투에서 대승하게 했지요. 승리하고 딱 들어왔습니다. 근데 입다는요, 참 그 외동딸, 무남동네 외동딸 하나 있었습니다.
무남동녀 외동딸이 아이성이 자기 집 문에서 나와서 속옷 조그만 북을 들고 나와서 춤추며 막 그 맞이한 거야, 아버지를. 승리하고는 아버지를. 그럴 수 있는 거 아니야. 근데 지금 입다 입장에 볼 때는 이거 굉장히 위기죠 지금.
아멘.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성 번제로
그 외동 무남동녀 외동딸을 번제를 드려야 되는 거죠. 그렇게 서원했으니까. 봅시다. 사사기서 십일 장 찾았죠? 십일 장 삼백팔십이 페이지가 되겠습니다. 이십구 절 이에 여호와의 신이 누구에게 임했다고요? 입다에게 임하시니 입다가 길르앗과 므낫세를 지나 길르앗 미스바의 배에 이르고 길르앗 미스베에서부터 암몬 자손에게 나아갈 때에 삼 절 시작. 그가 여호와께 소원하여 가로되 주께서 과연 암몬 자손을 내 손에 붙이시면. 자, 이제 입다가 소, 아버지 지극히 높은 자와 지금 약속하는 거예요. 자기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서원하는 거예요. 에? 맞지요? 다시 삼 절 시작. 그가 여호와께 소원하여 가로되 주께서 과연 암몬 자손을 내 손에 붙이시면, 예, 승리하게 하시면. 자, 삼십일 절 내가 암몬 자손에게 평안히 돌아올 때에 누구든지 내 집 문에서 나와서 나를 영접하는 그는 여호와께 돌릴 것이니 내가 그를 번제로 드리겠나이다. 이렇게 약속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과 사람과의 약속도 지키는 거잖아요. 근데 혹 못 지킬 수도 있는 거예요. 상황이 여의치 못한 뭐. 그렇지만 하나님과 약속은 반드시 지켜야 됩니다.
아멘.
지극히 높은 자에게 내 손을 갚으며라 했으니까, 감사로 제사를 드리며 지극히 높은 자에게 내 손을 갚으라 했으니까. 그럼 이 입다는 지금 자기 무남동 외동딸이에요. 자, 보세요. 삼십사 절 시작. 입다가 미스바에서 돌아와 자기 집에 이를 때에 그 딸이 소고를 잡고 춤을 추며 나와서 영접하지 이는 그의 무남동녀라. 아, 이거 이 무남동녀가 지금 걸린 거야. 누구에게 걸린 거야? 입다의 소원의 약속에 걸린 거예요. 딴 사람을 바꿀 수도 있는 거지요. 절대 바꿀 수 없습니다. 자, 시 삼십오 절 시작. 입다가 이를 보고 자기 옷을 찢으며 가로되 슬프다 내 딸이여 너는 나로 참담케 하는지라.
너는
어, 너는 나를 괴-, 왜? 지금 왜 그렇게 하는 거야? 죽여야 되니까 번제 소원하는 것이니까.
번제로 드려야
할렐루야. 삼십구 절 시작. 두 달 만에 그 아비에게로 돌아온지라. 아비가 그 소원대로 딸에게 행하니 딸이 남자를 알지 못하고 죽으니라. 죽은 거죠. 그러니까 입다는 자기 딸을 소원한 대로 어떻게 한 거예요? 아버지 앞에 드린 거죠. 번제로. 맞아요? 자, 잘 보세요. 이제 입다는 서원을 했어요. 근데 서원을 했는데 자기 누구든지 전쟁에 승리하고 돌아올 때 자기 집 문에서 나와서 자기를 맞이한 첫사람을 죽인다, 번제를 드린다 했으니까 이게 누구, 누가 해당돼? 자기 문화문은 외동딸이 해당된 거예요. 그 외동딸인가 마음이 에이, 넌 비켜, 딴, 딴, 그렇습니까? 하나님 다 아시고 보시지요? 그대로 시행했다는 거예요. 두 사람을 얘기했습니다. 한나도 그대로 시행했지요. 입다도 그대로 시행했지요. 시, 서원한 것은요, 어떤 어려움이 온다 할지라도 어떤 역경이 온다 할지라도 행해야 되는 거예요. 아버지 그 중심 보시고, 보시고 계시겠지요? 지금 우리가 아버지 나에게 축복해 주시면, 나에게 이러이러한 사업체를 열어주시면, 하나님 나에게 이런 복을 주시면 내가 아버지 전을 지켰나이다. 내가 아버지께 충성하겠나이다. 여러분 그렇게 서원할 수가 있는 거예요. 내 자녀가 아니잖아요. 그렇지만 또 아버지 나에게 자녀 주시면 내가 그 의로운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키우겠나이다. 그것도 서원되는 거지요. 그렇게 서원할 때면 서원을 갚으래 말래? 갚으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성경은요 이렇게 해서 사람들이 많이 씁니다. 그래서 서원제라는 그 제, 제사도 있는 거고요. 서원 예물에는 예물도 있는 거고 다 그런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면 올해 이십, 이십, 이천이십오 년 이월 구일 오늘 주신, 주신 말씀은 첫째, 감사로 제사를 드리려는 거지요. 두 번째 뭐라고요? 서원한 것을 갚으라는 거예요. 근데 서원이, 서원한 것은 믿음이 있기 때문에 서원하는 거예요. 서원은 크게 높은 것을 바라, 바라보는 거라고. 아셨지요? 자기 마음의 것을 원하는 거예요, 그게. 그렇게 해서 했더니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는 거죠. 자, 감사로 제사를 지내고 내 소원을 하나님 앞에 갚으며 그 다음에 할 것이 어려울 때, 곤고할 때, 그 환난 날이야. 어렵고 곤고할 때 나를 부르라는 거야. 그럼 내가 나, 너를, 내가 너를 그 어려움에 다 건져내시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면 지금 우리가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는데 그 어려움이 있기 전에 나는 뭐부터 먼저 해야 된다고요? 감사로 내가 지금 예배를 드리고 있는 건가? 내가 감사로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있는 건가? 내 기도 줄은 지금 끊어지지 않는 건가? 내 믿음은 약해지지 않은 건가? 점검해야 되겠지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입술에 항상 감사와 찬양과 기도가 마르지 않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 상태에서 십자가 도 안에서 잠잠히 있으면 그런 얼마 있을 때 아버지 약속의 말씀이 이렇게 이렇게 이런데 이렇게 해주세요 라고 한다면 아버지께서 환난에 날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겠다는 거예요. 문제 해결해 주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렇지요. 여러분 꼭 그렇게 되기 바랍니다. 그렇게 문제를 해결해 주면 네 그것으로 네가 나한테 영광 돌린다는 거예요. 믿음으로 받으시기 바랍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에 이런 얘기겠습니다. 사도 바울이 <clears throat> 빌립보성 두아디라 거기에 가서 성에 이르렀는데 아 귀신이 들린 여자가 자꾸 따라다니면서 사도 바울을 막 괴롭히는 거예요. 어떻게 괴롭히냐? 이는 지극히 높으신 자의 종이다. 근데 귀신이 이렇게 얘기하는 건 진짜 사도 바울을 높이려고 하는 거예요. 괴롭히는 거예요. 괴롭히는 거 아니요. 그렇지요? 예. 그러니까 이제 사도 바울이 있다가 사도 바울은 성령 임한 사람이지요. 하나님을 만난 사람이지요. 예. 그러니까 권세가 있어 없어? 있지요. 성령이 임하면 권능을 받고 권능이 있죠. 어떤 귀신을 쫓아내고 새 방언을 말하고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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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임한 거죠. 사도 바울이 있다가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더러운 귀신아 떠나갈지어다, 나가라 했더니 나갔죠. 근데 그 귀신 들린 종, 귀신 들린 종 주인이 있다가 어, 귀신이 점쳐서 돈을 갖고 오는데 귀신이 나가니까 점을 칠 수 있어 없어? 못 치잖아. 그렇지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 일행을 고발한 거야. 이, 이 이상한 것을 가서 전한다고. 끌려가서요. 밤에 얼마나 처맞았는지 성경은요 엄청나게 두드려 맞았습니다. 밤쯤쯤 돼서 지금도 그렇지만 뭐 그때 뭐 전기가 있어 뭐가 있어. 죄인들의 감옥에 굴에 가져 놓는 거지 뭐. 그리고 창세 이렇게 해놓고 장이 보초들 서 있고. 그 밤쯤쯤 내가 바울과 실라가 감사하며 찬양했지요. 감사하며 찬양하니까 그때 천사들이 동원됐지요. 땅이 지진이 꾹 나는 거예요. 그더니 모든 뭐 착고 쇠사슬이 다 풀어지고 옥문도 다 열렸지요. 그런 얘기가 사도행전 십육 장에 기록되어 있지요. 여러분, 내 삶에 어려움이 왔을 때요 찬양하세요.
아멘.
기도하세요. 믿음으로. 할렐루야. 감사하세요. 그리고 내가 서운한 게 뭐가 있나 찾아서 갚으세요.
아멘.
어렵더라도 시작하시라고. 그러면 모든 문제가 해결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문제만 해결되면 감사한 거지 뭐. 그리 아니할지라도 하나님 나에게 이런 문제 저런 문제 주신 거는 더 좋은 거 주시려고 한 거 아니겠어요?
나는 택한 자가 아니요. 하나님이 지명하여 본 자 아닙니까? 나는 그 택한 자가 지금 이렇게 저렇게 어려움이 있어도 이거 하나님 다 보시고 하신다고요. 감찰하고 계시죠? 저 생각은 뭔 생각하고 있는 건가? 어떤 마음을 먹고 있는 건가? 저 입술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하고 있는 건가? 서운한 걸 지금 이, 이, 이 시간에 지금 말씀은 서운한 걸 지금 말씀을 아차 내가 그 잊어버렸었네, 그 해야 되겠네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건가? 다 보시고 아시겠지요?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네, 어려움이 왔을 때에 첫째 뭐라고요? 감사로 제사를 지내고, 두 번째 서운한 거 갚고, 그러면 하나님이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신앙과 십자가도로 무장하시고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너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니라. 예언을 멸시지 말고 성령을 소멸치 말고 범사에 하려 좋은 것을 택하고, 할렐루야, 악은 모양으로도 버리라. 이렇게 되길 주님을 축원드립니다. 주여 삼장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